파키스탄 이야기를 해볼게요. 파키스탄이 잉여 전력을 활용해서 비트코인의 채굴을 제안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블록체인 산업 활성화랑 외국인 투자 유치를 목표로 하는 국가적인 디지털 전략을 강조를 했고요. 과거는 이제 반암호화폐 입장이었는데 그것과 이제 상반된 입장을 파키스탄 정부도 지금 내세우고 있다. 그렇게 보시면 되고, 조금 더 이제 자세히 이야기를 좀 나눠보면은 이제 국가 차원의 블록체인 전략을 논의를 하면서 어, 우리 경제 디지털 전환을 여는 첫 창이 될 거고, 그리고 이제 청년 시대한테 일자리를 좀 제공해 줄 수 있는 걸로 채굴이라는 방법을 선택을 했고, 요거 채굴은 우리가 이제 산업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. 근데 이제 물론 반감기가 지나고 비트코인 더 이상 채굴이 안 되면 도태될 산업이긴 합니다. 근데 요 전력을 활용해서, 그러니까 잉여 전력을 활용해서 채굴을 하고 그걸로 이제 비트코인을 얻게 된다면 경제적인 가치가 지금 되게 좋잖아요. 그래서 트럼프도 요거를 좀 노리고 있는 게 있는데 파키스탄 정부에서도 이런 이야기가 좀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. 자, 그리고 오늘의 또 핫토픽이죠. 마지막 뉴스가 될 텐데요. 트럼프가 이제 밈코인을 다시 급등시켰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에스엔에스에 자신의 이제 트럼프를 칭찬했어요. 자신의 이제 밈코인을 또 칭찬을 하면서 해당 토큰이 단기간에 십 퍼센트 이상 이제 급등을 했고, 그때 이제 시장에 영향이 있었고요. 십이 점 삼 달러를 돌파하면서 주간 최고 기록을 어, 내세웠다라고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사실 일시적으로 밈코인 부분에서 십 위권을 진입을 했는데 지금은 제가 앞서서 보여드린 것처럼 굉장히 시가총액 하위로 내려가 있어요. 그래서 지금 고점 대비해서 구십 퍼센트가량 하락을 했는데 오랜만에 또 이 밈코인을 띄워줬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 때문에 밈코인 쪽으로의 이제 움직임이 일시적으로 있었고요. 지금도 어느 정도 가격대는 유지해주고 있어요. 근데 이제 워낙 고점 대비해서 이제 구십 퍼센트 빠졌었던 부분이라서 그 부분 체크해 보시고, 엑스알피 이티에프 관련한 신청사들인데요. 요거 관련해서는 제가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자세히 하나하나 좀 풀어드릴게요. 그래서 엑스알피 이티에프 관련해서 이야기 준비된 게 이제 폴리마켓 쪽 이야기도 준비되어 있는데 그것도 한번 내일 여러분들이랑 같이 좀 예고편으로 가지고 왔어요. 그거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